아, 얘들 나한테 힘을 모아줘.
시작이 반이에요.
<laughs> 뭐라고?
시작이 반이에요.
아, 시작이 반인데 말이지. 어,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된다. 진짜, 진짜 고민이 된다, 이게. 먹고 잘 것인지, 그냥 잘 것인지.
그냥 자시면 돼요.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다니까.
배고프면 자면은 되게 잠 잘 와요.
그럼 와우를 다시 시작하면 돼요. 얼마든지.
아니면 퍽퍽한 거 먹고 드세요.
이러다가 나중에 고민이 이제 뭘 먹을까를 고민이 바뀌게 되는데. <laughs> 먹을까 말까 하다가, 아이, 보쌈 먹을까, <laughs> 족발 먹을까라는 고민이 되다가 나중에는 아, 중짜 먹을까, 소짜 먹을까, 이런 고민으로 점점 세부화되기 전에 끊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어렵네요.
먹지 말고 게임을 하시면 돼요.
구 번! 자, 빈칸이다. 어, 돈 나왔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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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보자, 돈. 돈은 뭐라고 했어?
중요하다.
주제라고 얘기했잖아. 결국엔 주제가 되는 녀석이라고 얘기했잖아. 보자, 얘들아. 어디부터 봐야 될까? 음, 여기서네. The American Association of Retired Person, 아아프가 있대요. 아프가 있는데, 얘네가 물어봤습니다. 한 무리에 누구한테? 변호사들한테 물어봤지. 만약 그들이 기꺼이 제공한다면 무엇을? 법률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누구한테? 곤경에 빠진 은퇴자들한테 할인율, 어떤 율? 시간당 삼십 달러에 일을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봤지. 그러니까 시간당 삼만 원에 좀 싸게 법률 서비스를 좀 제공해 주겠니? 라고 물어봤어. 변호사들이 뭐했니? refuse 했어. refuse 뜻이 뭐야?
거부하다.
거절을, 어.
그렇지. 어? 시간당 삼만 원? 까고 있네. 어, 나 변호사야. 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근데 뭐 양면이 있을 수도 있죠. 이게 뭐 해피엔딩으로 가서 어, 삼만 원? 삼천 원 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 삼만 원? 까고 있네. 이게 될 수도 있는 것이지. 좀 더 봐야겠다. 그때 아프는 물어봤어. 뭐인지 아닌지. 그들이 법률, 법률 조언을, 조언을 누구한테? 곤경에 빠진 애들한테 무료로 해주겠니? 라고 얘기했을 때는 뭐라고 대답했어? 어, 그러죠. 라고 대답을 했지. 좀 이상하지 않아?
응?
어?
말도 안 돼.
시간당 삼십 달러에 일 해줄래? 나 안 해. 그게 아니라, 야, 그냥 공짜로 해줄래? Yes. 차이점. 차이점 골라내야 되지. 삼십 달러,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공짜. 그리고 앞에서 봤던 거는 Legal service, 여기서는 legal advice, 단어의 차이가 조금 있었죠?
어디가?
이게 핵심 될 것 같아. 뭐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잖아. 그럼 어떤 게 차이점인지 알아내야지 문제를 풀 수 있지. 그 다음 일단 확실히 되면은, 뭐가 확실해지면은 그들이 요청받는다. 뭐 하라고? 빈칸한 활동을 하라고 요청을 받을 때 변호사들은 긍정적으로 대답을 한대. 긍정적인 대답은 yes야 no야?
Yes.
Yes지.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일을 해달라고?
비영.
무료로 해달라고 하거나 또는 조언을 해달라고 하거나 하면은 긍정적으로 대답을 하는 거지. 뭐가 들어야 될까? 일 번 창의적인, 이 번 정치적인, 계속적인, non-profit, 공짜로, well planned, 잘 계획된. 몇 번이니?
야, 그,
삼
사 번이지. 그치? 이해가 됩니까? 왜 그런지 나도 몰라. 그냥 변호사 이게 습성인가 봐.
뭘,
어?
놀려, 놀렸어?
뭐라고?
무료 변호사?
어?
무료 변호사?
음.
추천하죠.
아니, 그런 거는, 그건 진짜로, 그건 국선 변호사라는 직업이 있는 거고, 그거는 변호하는, 그 변호에, 변호 서비스를 주는 사람한테는 공짜이지만 국가에서 대신 돈을 주지. 어. 오히려 무료로 일하는 사람들은 뭐 인권 변호사 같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수임료를 받지 않고 무료로 변호, 변호를 해주는 분도 계시지.
그러면 뭐로 먹고 사나요? 그냥 투잡이에요? 다른 걸로 하는
그냥 원래 돈이 많거나 아니면은 변호사와 인권 변호사를 겸임하거나 이쪽에선 돈 벌고 이쪽에선 무료로 하고 어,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아, 대단한 사람들이지. 변호사 법조인이 되기가 되게 어렵지. 우리나라에서는 국가 고시를 통과해야 되잖아. 사법고시.
이번에 폐기고.
이번에는 뭐 폐지된다는 얘기도 있고. 어쨌든 굉장히 되기 어려운 직업인데 그렇게 자기 청춘을 활활 불태워서 된 직업이라면은 보상 심리가 있지 않을까? 어, 나 이렇게 공부했는데 권위식도 당연히 있지 않을까? 어, 너희들보다 나는 되게 공부 잘했어. 난 시험도 통과했어. 라고 했는데 그런 걸 다 내려놓고 니디한 필요한 사람들한테 가서 무료로 서비스를 한다는 것 자체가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당장 선생님조차도 무료 강의 한번 깔아보겠습니까? 불쌍한 친구들을 위해서 <laughs> 라고 얘기했을 때 선뜻 선생님이 네 라고 얘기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 번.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